아주 재밌는 글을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올렸습니다. 화면에 한번 띄워주실 수 있으면 좋겠는데, 자, 9시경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아무래도 내가 겪은 경선 과정은 밝히고 떠나야 할 것 같다. 처음에 경선에 돌입해서 국회의원 48명, 원외당협위원장 70여 명이 지지를 했을 때에는 내가 국민 여론에 앞서기 때문에 2차에서 무난히 과반을 할 줄 알았는데 중요한 건 이 부분입니다. 그러나 용산과 당 지도부가 합작해서 느닷없이 한덕수를 띄우면서 탄핵 대선을 윤석열 재신임 투표로 몰고 가려고 했을 때, 우와, 용산과 국힘이 한덕수를 띄우면서 이번 대선을 윤석열 재신임 투표로 몰고 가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에 대한 표가 전부 순식간에 김문수로 돌아섰고 내가 결국 졌다라는 내용이고요. 뒤쪽의 내용을 보면은, 자, 근데 김문수를 왜 욕하냐? 이런 공작을 역이용한 한덕수는 왜 비난하지 않느냐? 니들의 음험한 공작을 역이용하면 안 되는 거냐? 김문수는 이렇게 역질문하고, 마지막에는 야, 저 이제 와서 윤석열은 나라 망치고 이제 당도 망치고 있다. 용병 하나 잘못 들여서 나라가 멍들고 당도 멍들고 있다. 3년 전에 당원들이 나를 선택했으면 나라와 당이 이 꼴이 됐겠냐 이 자식들아. <laughs> 와, 근데 뭔가 용산이 개입되고 있다라는 이건 제가 보기에 굉장히 중요한 폭로 같거든요.
저는 제가 볼 때는 홍카콜라 김 빠졌다.
네.
뭐 다 이심전심으로 아는 거 아닙니까? 이번 대선의 보수의 가장 큰 목적은 제가 보기에는 대선 당선이 아닙니다. 아니, 내란을 일으켜놓고 국민들의 동의를 받지 않고 사법 쿠데타를 일으켜놓고 그리고 제2, 제3의 사법 쿠데타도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제가 볼 때는
당권을 장악하고.
누구나 다 예상되고 있는 그 대선 이후에 불복의 시나리오들을 갖고 있는 것들이 뻔히 보이고, 이번 기회에 한덕수라고 하는 업동이를 데려다가 대선판에서 잘 활용하고, 그리고 나서 당내 기반이 없는 한덕수 총리는 당권 투쟁 도전을 못할 거 아닙니까?
네.
그러고 나면 다시 친윤이 재등장해서 당을 수습해 나가는 친윤의 당권 장악 시나리오가 이번 대선의 핵심 목적인데, 그걸 다 알면서 홍준표 전
대구시장. 네.
대구시장님이나 이런 분들이 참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혹시나 반전을 모색해 보겠다고 홍준표 시장도 비윤과 반윤 사이에서 줄타기 하시다가 결국은 뭐 이도저도 아니게 낙동강 오리알이 된 거고, 따라서 누구나 다 예상할 수 있었던 건데 저렇게 확정적으로 얘기하시는 것은 하려면 무엇인가 증거를 내놔야 되는데, 잘 아시겠지만 정치라는 게 이심전심, 아사무사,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추측하는 거라서 홍준표 대표가 2탄으로 뭔가 정말로 윤석열 대통령과 용산 그리고 친윤 지도부 내에서 이런 것들을 했던 물증, 뭐 문자를 보냈다든가 문건을 보냈다든가 이런 걸 좀 제출하지 않는 한 저렇게 그냥 추측을 하는 것은 그냥 패배한 자의 넋두리, 갈 때는 말없이 홍준표 시장님의 모양만 추해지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근데 저걸 그냥 당내에서 그냥 삐져가지고 그냥 에이 삐졌어 이런 말로 축소할 건 아닌 것 같은 게 어쨌든 일련의 사태에 기획자가 있는 것은 명백해 보이고 이게 용산 혹은 뭐 윤석열 뭐 이쪽 세력이 아닐까라는 의심은 들잖아요. 노 변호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홍준표 씨가 이젠 씨라고 불러도 되잖아요.
네네네.
예. 국힘 경선에 대해서 매우 불만이다 하면서 너네가 나도 쫓아냈다 이제 이 얘기거든요. 사실은 여기 지금 숟가락 얹어가지고 자기들 묻어가겠다는 얘기인데 사실 본인은 명태균 씨하고의 관계성 때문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된 거가 맞는데 그런 거는 아랑곳하지 않고 본인이 일단 좀 억울한 사람이라는 거를 여기에 편승해가지고 자기 장사를 지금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솔직히 말하면.
네.
근데 이제 자기 장사하는 거는 맞는데 그렇다라고 해서 이 윤석열이 나라 망치고 당까지 망쳤다 이런 식으로 우리들을 쫓아내는 것이 과연 옳으냐 이 말 자체를 또 완전히 폄하할 것은 저는 아니다라고 보고 우리 좀 부추겼으면 좋겠어요.
예.
앞으로 더 이 사람을.
싸워라!
<laughs> 예, 실질적으로 이렇게 알고 있는 맞는 것들을 좀 내놓도록 하고 예, 본인이 지금 그전에는 그런 말 한마디도 안 했잖아요.
<laughs> 싸워! 그렇죠. 네.
윤이 뭐 나라 망쳤다 이런 말 안 했잖아.
예.
이제 드디어 이제 양심 고백할 수 있게끔 기회를 조금 만들어주고 이렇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겠죠.
그러니까 저도 이제 서로 폭로전 하면서 진흙탕 싸움 하는 게 우리는 이제 팝콘 각이다 이렇게 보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이제 본인 억울하다는 건데 사실은 김문수 표가 내 표였는데 내가 가지고 왔어야 할 표였는데 니네가 김문수 막 밀어주면서 김문수 되고 내가 떨어지지 않았냐.
네.
그리고 3년 전에도 용병 데려와서 나를 떨어뜨리더니 이번에도 용병 데려와가지고 거기서 자기들끼리 짝짝꿍 해가지고 나를 떨어뜨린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나는 정 떨어졌으니까 탈당하고 미국 가겠다 했는데 저는 출국 금지해야 된다고 봐요. 이 사람 수사받아야 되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지금 명태균 사건과 얽혀가지고 지금 뭐 여론조사 받고, 그러니까 조작된 여론조사를 받고 여론조사 비용을 대납하게 했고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지금 은근슬쩍 미국으로 떠나려고 하고 있어요.
어딜 가?
그래서 저 이거 수사 들어가야 되고 출국 금지해야 된다고 봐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국민의힘의 내부 내용은 사실 관심을 가져야 될 문제인가 싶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다룰 필요는 있어서 조금 이따가 다루기로 하고, 자, 민주당이 오늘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초강경 모드로 이제 모든 포문을 열어서 역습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얘기 나오는 것이 법사위가 대법원에 항의 방문을 하겠다. 뭐 탄원서도 제출할 것 같고 릴레이 기자회견도 할 것 같고요. 내일 아마 그 박범계 의원의 주최로 그 긴급 시국 토론회도 열립니다. 제가 패널로 갑니다. 예, 그래서 제가 안 그래도 당에 말이죠.
네.
직접 얘기할 통로가 없어가지고 너무 답답했는데 가가지고 이렇게 자빠져 있다가 큰일 난다는 얘기를 제가 직접 하고 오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하고 있는 과정에 민심이 참 주목이 됩니다. 자, 이 파기환송 이후에 지금까지 민주당이 강경 목소리를 내는 가운데까지 여기까지 오는 가운데 민심이 과연 무슨 변동이 있느냐, 아니면 오히려 더 똘똘 뭉치고 있느냐.
요걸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여론조사에서 계속 나오는데 그 이후에도 계속 지지하겠다는 사람이 95%, 그럼 나머지는 지지하지 않겠다는 게 아니라 나머지는 잘 모르겠다가 3%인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2%는 지지하지 않겠다, 뭐 지지도가 떨어진다, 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지지도에는 거의 변함이 없는 거죠.
네.
그리고 또 실제 지지했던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분노를 하는 게 아니 내가 뽑으려고 이미 지지를 하고 마음을 먹었는데 네가 뭔데 우리의 선택권을 뺏어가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것이 보여주는 게 이틀 만에 대법원 로그 기록 그 공개해라라고 하는 게 이틀 만에 100만 명이 서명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것들이 그 민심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지금 그 여론조사 뉴스토마토 조사를 보면은 대법원 파기환송 후에 대선 민심이 뭐 3자 대결을 하든 뭐 어쨌든 간에 무조건 이재명 후보가 50% 내외 지지율을 계속 보이고 있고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더 이제 지지층들 더 열받고 있고 이게 뭐 판세가 바뀔 가능성이 있겠습니까? 이게 어떻게 보세요?
글쎄요. <laughs> 저는 이 상황 자체는 달라질 것 같지가 않고요.
네.
예. 현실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건 오히려 국민들이 더 결집하는 모양새가 됐고요.
네.
그거는 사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원하는 상황은 아니었겠죠.
네.
근데 지금 많은 주변의 사람들 말을 들어보게 되면 현실적으로 너무 심했다. 이렇게까지 안 했으면 우리는 정말 몰랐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어떻게 보세요, 구청장님? 지금?
이번에 여러 가지 사법부의 주권 침탈에 대한 파기환송이라든가, 그리고 다양하게 이재명 후보에 대한 흠집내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지율이 오히려 결집하는 현상들은 이미 국민들은 이번 대선의 성격을 12.3 내란 세력에 대한 심판이라고 규정을 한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그 집결 현상이 더 보이는 이유도 보면 제가 보기에는 우리가 주인인 이번 대선에 다른 제3자가 특히 사법부가 주권 침탈을 용인하지 않겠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아닌가라는 국민들은 아주 단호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 김대중 선생님께서도 김대중 대통령께서 그런 얘기 하신 것처럼 어떤 일을 할 때 서생의 문제의식을 갖되 상인의 현실 감각을 가지라, 이런 얘기가 있었죠. 그리고 또 정치권에서 김대중 대통령님 얘기를 많이 하지만 또 우리 스픽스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우리 JYP 선생 얘기, 박진영 씨가 항상 나오면 하는 얘기가 소리 반 공기 반, 노래할 때
네. 네.
<laughs> 아, 진짜 박진영.
이렇게 해야 되고 또 그렇죠. 그리고 말하듯이 노래해야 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게 뭔 얘기냐면 제가 볼 때는 이번 대선에 저희가 49대 51의 싸움으로 승부 났을 경우에는 대통령이 되고서도 국정 운영을 해나가는데 상당히 많은 문제가 생깁니다.
아, 네.
네.
아마도 6월 4일 취임식 당일부터 반대 세력들이 서초동에 모여서 고법 확정 판결해라, 사법 리스크를 또 끌어낼 것입니다. 그러면 국정운영들 고장난 시계도 1년에 하루에 두 번 맞지 않습니까? 어쩌다가 국정운영의 지지율이 낮을 때 그런 보수의 목소리 때문에 낮아지는 것처럼 오인되면 국정 동력의 힘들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이번 대선은 6대4, 3대7의 압도적 승리를 할 때만이 그 사법개혁이라던가 그리고 검찰개혁, 남은 국정과제들을 잘 해나갈 수 있습니다.
예.
따라서 이번에 그 대선판에서도 저는 민주당에 있는 의원들이 그 대법원장에 대한 그 탄핵이라던가 그리고 다양한 그 압박 카드, 대통령 재임 시에 그 처벌, 그 재판을 받지 못한 재판 중지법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칼은 칼집에서 빼지 않을 때 그 힘을 갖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강공으로 나가기보다는 대비를 하고 있대, 칼집에 칼을 갖고 있대, 우리 국민들이 이 판에 더욱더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하게 100만인 서명운동이라던가 그리고 대법원 앞에 항의 그 집회를 한다던가, 시간이 바빠서 못 가시는 분들은 뭐 리본을 단다던가 대법에다가 근조와 조화를 보낸다던가 뭐 이런 다양한 방식으로 해서 국민들이 보다 더 이번 대법원의 국민 주권 침탈에 대한 공분들이 더욱더 확대시켜 나가야 될 그런 대선들을 운영해 나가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빌드업 필요하다는 건데요.
네, 네, 네. 그리고 굉장히 공감을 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국민들은 여기에 이제 본능적으로 화가 났어요. 어떻게 내가 뽑으려는 그 지금 1위 후보, 가장 유력한 대선 1위 후보를 이렇게 날릴 수가 있냐. 본능적으로 화가 났다면 법조인들은 이게 너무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 구속을 취소하고 막 이런 거랑 비슷한 상황인 거예요. 어떻게 9일 만에 대법원에서 이걸 판결을 할 수가 있지? 선고를 할 수가 있지?
네.
그러다 보니까 정말 법원 내부에 있는 판사들까지, 이 사람들 되게 보수적이어서 이야기 안 하잖아요. 판사들까지도 이건 잘못됐다, 이건 문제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 뭐 원로 법조인이라든지 이런 분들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굉장히 좋다. 그래서 전직 대법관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전직 대법원장 이런 분들이 후배 대법관, 대법원장들을 아주 호되게 질책하는 그런 인터뷰도 좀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좀 교수님들이라든지 법학자들이 계속 좀 나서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이게 51대 뭐 49 이런 뭐 접전 형국이라고 해서 완급 조절을 해가지고 좀 쉬면은 그러면 빌드업이 될 것인가에 대한 의문은 저는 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그냥 완화된 조치만 하게 되면은 별로 여론이 환기가 안 되고 어차피 이재명에 대한 인상이 크게 달라지지 않는 중도들도 웬만하면 지금 선택을 마친 상황에서 그래서 이제 뭐 탄핵이든 뭐든 지금 뭐 법 개정이든 이런 문제들을 적극적으로 피력하지 않으면은 과연 이게 빌드업이 될 것인가? 그리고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피선거권이 박탈될 위험은 현실적으로 굉장히 임박한 상황이라 가지고 그냥 이렇게 좀 완화된 대응만 해가지고 될까 이런 의문이
아니요.
아유, 당연히 안 되는 거고
있습니다.
안 되죠.
예.
예.
현실적으로 꼭 해야 되는 거는 서울 고등법원에서의 재판이
예.
네.
중단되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특히 지금 현재 대선 기간이고 10일하고 11일 날이면 이미 이제 후보 등록을 완료하는 날이고 그 다음 날부터 곧바로 선거 기간에 돌입을 하는 거잖아요.
네. 예.
그런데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그 사이에만 벌써 이재명 대표에 대한 재판 일정이 5개가 잡혀 있어요.
어우.
5월 13일 날 대장동 의혹 관련 공판기일, 5월 15일 날 그 파기환송심에서 있던 서울고법 7부 거, 5월 20일 날 위증교사 관련 공판기일, 그다음에 5월 27일 대장동 의혹 공판, 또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 또 법인카드 사적 이용 재판 준비기일도 따로 있고요.
예. 예. 예.
6월 3일 날은 대선 날인데도 이날 위증교사 결심 공판 등등이 잡혀 있는 거예요.
와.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민주당에서도 혹은 국민들, 일반 국민들도 청원을 하면서 이게 무슨 짓이냐. 그러면 선거운동 하지 말고 재판만 돌아다니면서 피고인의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비춰지기만을 바라느냐.
예. 음.
이거는 이런 경우는 한 번도 없었다. 그동안에 우리가 대선이든 총선이든 치를 때 실질적으로 구속 상태도 아닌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는 없었으니 이번에도 6월 3일 대선 이후로 날짜 정하든지 모종의 조치를 취해야 된다.
그렇죠. 예. 음.
이런 압박을 하는 거잖아요.
예.
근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5월 12일까지 이제 화답을 하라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해줘야 될 것 같고요.
네.
만약에 5월 12일 날 두 가지 결정이 있겠죠. 세 가지가 있겠네요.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는다.
음.
또 두 번째로는 인용해주지 않는다. 이런 요청을. 세 번째 인용해준다.
네.
이게 있겠죠. 자, 그러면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는다는 건 인용하지 않는 것하고 똑같으니까 그럴 때는 할 수 있는 방법은 그 재판부에 대한 탄핵을 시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음. 그렇죠.
왜냐하면 법원이 노골적으로 이 사람의 선거운동을 못하도록 방해한 셈이 되니까.
음. 네.
그다음에 그러면 그 재판부에는 재판부 3명의 판사들에 대한 탄핵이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이고요.
네.
그다음에 만약에 이제 인용을 해줬다. 그러면 이제 6월 3일까지 대선에 그냥 열심히 임해서
문제 없는 거죠. 예.
음.
선거운동 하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나중에 뭐 대법원에 가서 어떻게 되든 뭐 상소 기록을 읽을 시간을 주네 안 주네 이런 얘기 할 필요가 이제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5월 10일 날이 아마 월요일인가 그럴 거예요.
예.
예, 그때까지 좀 정리되는 걸 보고 그다음에 결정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음.
그런 게 다 안 되더라도 일단 1월 15일 날에, 아니, 5월 15일에는 절대 재판에 나가면 안 됩니다.
음.
예, 그날은 우선 첫 번째 기일에는 안 나가도 사실은 상관이 없게끔 되어 있고요.
그렇죠.
안 나간다고 해서 그날 곧바로 선고를 잡을 수도 없는 것이고요.
그럼요. 예.
예, 그러니까 무조건 5월 15일은 가면 안 되는 것이고 이렇게 잘못되고 이렇게 엉터리 같은 법원의 이런 그 권리 남용, 직권 남용 이런 것들을 단죄할 수 있는 조치를 정말 정확히 취하는 것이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지금 보니까 이제 5월 15일에 첫 공판기일이 잡혀 있습니다만은 이게 그 피고인 소환장이 송달이 돼야 되는데 송달이 안 돼 있고 제가 좀 전까지 법원에 확인해봐도 아직까지 송달이 안 돼 있는데 오늘 아마 이제 인천지법의 집행관하고 남부지법의 집행관들이 들고 돌아다닐 것 같아요.
예, 송달도 안 됐잖아요. 예.
들고 돌아다닐 거고 이재명 자택으로 가든 아니면 그 국회 사무실로 가든 뭐 당 사무실로 가든 아마 돌아다닐 것 같은데 이게 송달이 9일까지 되지가 않으면은 원래 법상으로는 공판기를 미뤄야 되는데,
밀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예.
첫 번째 기일.
송달은 5일 전에 돼야 되니까.
그렇죠. 첫
네.
예, 기일에 5일 전에 돼야 되니까.
번째 기일은 5일의 유예를 줘야 됩니다.
그런 거를 서울고등에서 만약에 하지 않고 뭔가 변칙적으로 하여간 법을 무시하고 공판기일을 15일로 강행하려는 움직임을 보인다면은
그 자체가 법을 어기는 거니까 바로 탄핵이죠, 그거는. 예, 그거는.
얄짤없이 탄핵해야 한다.
근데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서울고등법원이 굳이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
네.
우선 대법원이 미친 짓 했다고 치고 <laughs> 워낙 대법원은 높으신 분들이니까 자기네들이 따라야 된다고 좀 가스라이팅이 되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게요. 음.
그렇다 하더라도 통상적인 상황에 따라야지 저쪽에서 미친 듯이 미친 짓을 한다고 여기까지 할 필요는 없는 건데, 이 고등법원에 계신 이분들이 너무나 착하게 너무나 순종적으로 이런 대법원의 이 미친 행보에 같이 올라탔단 말이죠.
음.
이런 식으로 되게 되면 사실 우리로서는 의심의 눈초리를 쳐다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요. 네.
솔직히 저는 의심이라기보다는 확신을 지금 갖고 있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음.
게다가 좀 전에 말한 것처럼 송달을 우편 송달부터 안 하고 뭐 사람을 아예 직접 보내는 그런 송달을
음.
네.
두 군데나 먼저 시켰단 말이에요. 여기 대해서 답은 지난번에도 이재명 대표 보니까 송달 잘 안 받고 좀 그런 전과가 있던데 이번에는 꼭 해야 되니까 그런 거야. 이렇게 변명들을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거 다 전부 다 지난번 사건이기 때문에 이번 사건하고 연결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럼 결국은 고등법원이 이렇게 함으로 해서 얻는 이득이 도대체 뭐냐.
그럼요.
아, 우리는 너무 착한 종복이다, 대법원에.
음.
이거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공범이다.
음.
내란죄의 공범이다. 내지는 대법관하고 똑같이 행동한다. 이거밖에 안 돼요. 정말 어리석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